김해영 목사님의 원포인트 묵상, 구체적인 은혜를 구하는 기도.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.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. 묵상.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배울 것이 있습니다. 그는 먼저 성전 재건이라는 거대한 프로젝트를 가지고 준비를 했다는 것입니다. 약 사 개월. 그리고 결정적인 찬스를 잡았을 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가지고 기도 제목을 제시했다는 것입니다. 그것은 바로 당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아닥사스 왕 앞에 은혜를 입는 것이었습니다. 왕의 은혜를 입자 왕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성전 재건의 허락을 받을 뿐 아니라 이에 필요한 자재와 긴 여행 중에 안보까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받아냈습니다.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막연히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기도는 무조건 믿는다고 응답받는 것이 아닙니다. 이에 따른 준비가 필요하고 찬스도 잡을 수 있어야 하며 평소 자신의 직분에 충실하여 사람의 인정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핵심 포인트 필요사항을 구체적으로 구하는 것입니다. 기도. 주님, 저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구체적인 은혜를 구하는 자 되게 하소서. 아멘. 주님의 은혜를 더 많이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